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삼성은 2-4-1루 4구째 우측 넘어갑니다.
자, 오늘 경기 디아즈 선수가 해결하네요. 네, 물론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지만 극적인 홈런이 나왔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괴물 타자 디아즈가 이번 가을도 점령하고자 합니다. 오늘 시리즈를 끝내고자 하는 룰 디아즈.
그러니까 사실 초구에 변화구 스윙 했을 때 박정희 형과 저는 조금 위험하다 그랬었는데, 예, 그 공을 지금 노렸어요.
네, 그러니까 마음 먹고 돌리잖아요. 자, 역전을 허용할 수 있는 위기를 벗어나서 2사 이후에 지금 투런 홈런이 나오면서 경기를 다시 끌고 갑니다. 아, 디아즈 선수 대단하네요.
이제 스코어는 4대2, 다시 2점을 달아나는 삼성 라이온즈.
자,
여기가 바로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입니다.
그렇죠. 이제 확실히 원정팀이 이런 타이 경기 때는 압박감을 느끼는 건 사실이고,
어허, 갔어요.
좌측으로 깊숙한 타구 한 번 더 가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Back-to-back 이재현. 이것이 삼성 라이온즈 파크. 홈런 두 방으로 다시 5대2로 달아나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자, 디아즈와 이재현 선수 모두 이로운 선수의 오프 스피드를 다 받아쳐서 홈런을 칩니다. 오늘 박진만 감독은 김영웅 선수가 없어서 5번에 이재현을 넣었는데 결국 그 라인업도 통합니다.
이렇게 석점차.
그러니까 랜더스가 2사 잡고 지금 볼넷 나온 이후에 지금 연속 홈런이 나왔거든요. 아, 삼성의 강한 창이 랜더스의 방패를 뚫어내네요.
그럼요. 그러니까 사실 홈런 1위 팀이기 때문에 이게 언제 터지느냐가 관건이었지 정말 중요한 시점에 이 체인지업에 홈런이 나왔죠.
예.
자, 두 해설위원께서 이 스윙이 참 그대로 본인 스윙이 그대로 나온다는 표현을 해주셨는데,
네, 그러니까 초구 헛스윙할 때도 디아즈 선수는 그냥 마음 먹고 휘둘렀어요. 네. 헛스윙은 됐지만 본인의 어떤 스윙의 느낌을 저는 이제 조금 느낌이 왔거든요. 아, 대단한 홈런이 나오네요.
아, 치고 나서 지금 타구를 본인이 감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배터리들은 딱 맞는 순간 느낌이 오죠.
순식간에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는 삼성 라이온즈.
삼성이 이번 준PO에서 팀 홈런 1위의 유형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디아즈와 이재현의 back-to-back 홈런으로 스코어는 5대2 석점 차. 이번 포스트 시즌 또 한 번 담장을 넘긴 이재현 선수.